안녕하세요. 할배입니다. 오늘도 시작합니다. 오늘은 쌍용 C&E 그걸 갖다 내가 강제로 팔아버렸더니 캐치가 또 잽싸게 KTNG를 또 샀어요. KTNG가 좋은지 쌍용 C&E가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죠. 오늘은 추풍낙엽처럼 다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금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이 종목 분석에는 의미가 없고요. 종합주가 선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 차트를 본 지가 참 오래됐는데요. 한 10년 이상 전에 제가 선물을 할 때 차트입니다. 이거 만기 주간에는 이 차트를 상당히 관심 있게 보고 예상도 하고 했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상당히 헷갈립니다. 그래서 지금 한 2시간 정도 이 차트 들여다보고 지금 있는데요. 이 차트를 어떻게 꺼내집어내냐면 투자정보 들어가서요. 투자자별 매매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면 투자자별 만기 순위 차트 요걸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에서 선물 투자자별 만기 손익 요 차트를 누르면 요게 나옵니다. 여기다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만기 주간에는 사실 주식을 해도 봐야 되는데 제가 보질 않아서 그동안은 그냥 뭐 주식이 쉬웠으니까 작년만 해도 그냥 안 봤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많이 떨어지는 바람에 이 선물을 만기 주간에 예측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 차트를 꺼낸 것입니다. 여기 누적을 누르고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예상하기 쉬운 방법이 1차적으로는 이게 개인이 가장 손해를 보는 포지션, 옛날 같으면 뭐 이런 식으로 밥그릇 같은 모양도 만들고 그랬었는데 오늘 요번에는 보니까 하방으로 가야 개인이 손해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외국인들은 하방으로 가면 개인과 마찬가지로 손해를 봅니다. 그리고 기관은 하방으로 가면 이익이 듭니다. 하방으로 배팅을 해놨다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시나리오를 짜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 기관이 힘을 써가지고 선물을 눌렀습니다. 그러니까 선물이 눌러지면은 뭐 전체적으로 눌러지죠. 그리고 그러면 기관은 이익 보고 외국인들은 손해를 봤다는 얘기인데 이대로 끝나지는 않습니다. 외국인들이 내 생각에는 425포인트를 거의 가까이 가서 저점을 형성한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 430포인트 정도의 종가가 430포인트 정도의 만기 선물 지수가 만들어질 것 같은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은 내일 장이 오전장이 좋으면은 하락을 할 거고요. 그리고 425포인트를 한번 찍고서 다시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오전장이 약하면은 하루 종일 상승할 겁니다. 430포인트까지, 430포인트 이상까지도 보입니다만, 이걸 보는 방법은 여기 보면 투자별 만기 손익 상세 있죠. 이걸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지금은 뭐 일자는 의미가 없고, 투자자별 만기 손익 차트 상세라는 걸 이렇게 보면요, 이 화면 번호가 0791인데요. 여기서 보면 개인이 누적 잔고가 427.5에서 7879 요거를 절대로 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430에서 427.5 사이에 430에 가까운 지점에서 만기 포인트가 만들어질 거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낮게 시작하면 올라갈 거고, 높게 시작하면 떨어질 거고, 그렇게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설명이 상당히 어눌한데요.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저도 좀 약간씩 좀 헷갈립니다, 지금. 그래서 많이 봤는데도 또 헷갈리고 또 헷갈리고 그러네요. 다음 만기 전에 제가 좀 더 공부를 해서 다음 만기 전에는 확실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한 10년 전에 이거 옵션 선물할 때 만기 차트, 만기 선물을 거의 뭐 맞췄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방법을 다음번 옵션 만기일 전에 뭐 주말이나 그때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눌한 방송 이거로 끝냅니다.